딱 이거 공개를 했어 아주. <laughs>
그래서 제가 이렇게 반미 친중의 아이콘 박선원의 딸랑거림 그런다고 니들 안 잡혀가냐? 혹 너도 그러냐? 딸이고 아들이고 미국에서 유학하냐? 왜냐면 지금 그 CIA 신고 들어온 것들이 그러니까 본인만 차단되는 게 아니라 이 자식, 예.
아, 자식까지 가족 다 영향 미칩니다.
그래서 이제 반중, 아니 친중의 발언, 반미의 발언을 한 사람들이 아, 떠 뜨거워 이래가지고 지금 막, 예, 요즘에 핫한 사람이 있더라고요.
다 지우고 왔어요. 누구요?
한모 원장이라고. <laughs> 그분이 한모 원장님이라고 좀 핫하시더라고요. 요즘에 중국 민주주의보다 중국의 독재가 낫다 그랬나? 그랬어요. 이게 그런 것도 이제 소환이 되기 시작하고 왜 개혁신당에 있는지 알겠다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지어지더라고요. 그 댓글 싸움을 막 하더라고요. 댓글 싸움을 하는데 캐나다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, 관심 받기다 이런 식으로.